안녕하세요. 타라티비의
타라
입니다.
타라입니다.
네, 저희가 오늘은 브롤스타즈 카드를 집에 다 깔아보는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 자, 일단 브롤스타즈 카드가 있어야겠죠?
네.
제가 방금 마트에서 구매를 해왔습니다. 짜라란. 뭐, 총 마흔네 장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일단 깔아볼게요.
네, 바닥에 일단 깔겠습니다. 아! 잠깐만요. 깔기 전에 전선은 치워야 됩니다.
네, 전선을 일단 치울게요.
치워봅시다.
전선을 일단 위로. 전선을 위로 위로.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네! 시작해볼게요. 여기서부터 모티스 세 장, 모티스, 모티스, 모티스. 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쭉 갈 건데요. 어디냐면요, 바로 여기에요. 오, 이렇게 쭉 가가지고 할 건데요. 음, 똑같은 게 좀 있어가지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 포코 두 장이고요. 엘프리모 네 장이고. 이렇게나 많은 줄 몰랐어요, 저는.
네, 이제 윗줄로 한번 가볼까요?
다 갖고 저 저기 할 거예요. 그리고 여기로 와가지고. 음, 오, 다 깔았습니다. 음, 쭉 보여주시오.
오, 따라라란 딴, 따라라란 딴.
신기하지 않습니까?
오, 아, 여기까지. 따라라란 딴. 자, 총 몇 장인지 세봅시다. 사십네 장이 맞는지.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둘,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셋, 넷, 다, 야, 일곱, 여덟, 서른일곱!
엥? 왜 서른일곱 장이죠? 점, 점, 점. 서른일곱 장이요.
제가 잘못했나봐요.
네.
자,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에, 다음에는 더 재밌는 브롤스타즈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
타라티비 안녕.
안녕. 타라티비.